출애굽기 삼십삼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와 내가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백성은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말하기를 네 씨에게 내가 그것을 주리라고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천사를 네 앞에 보내어 카나안인과 아모리인과 힛인과 브리스인과 히위인과 여부스인을 쫓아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할 것이나 나는 네 가운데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목이 굳은 백성이라. 혹 내가 도중에서 너를 진멸할까 함이라 하시니라. 백성이 이 나쁜 소식들을 듣고 슬퍼하여 장신구를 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 이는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되 너희는 목이 굳은 백성이라. 내가 잠깐 네 가운데 올라가서 너를 진멸하리라. 그러므로 이제 네 장신구들을 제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무슨 일을 할 것인지를 알리라 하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 가까이에서 그들의 장신구들을 떼어내었더라. 모세가 성막을 가져다가 진영 밖, 진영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치고 그것을 회중의 성막이라고 부르니 주를 찾는 모든 자가 진영 밖에 있는 회중의 성막으로 나아가더라. 모세가 성막으로 나가면 모든 백성이 일어나 각자 자기 장막 문에 서서 그가 성막에 들어갈 때까지 모세를 바라보니라. 모세가 성막 안으로 들어가면 구름 기둥이 내려와서 성막의 문에 서며 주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은 그 구름 기둥이 성막 문에 선 것을 보고 모든 백성이 일어나 각기 자기의 장막 문에 서서 경배하더라. 주께서는 사람이 자기 친구와 말하는 것 같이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니라. 모세는 다시 진영으로 돌아왔으나 눈의 아들인 그의 종 청년 여호수아는 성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데리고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주께서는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를 지명하여 알며 또한 너는 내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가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이제 주의 길을 내게 보이시어 나로 주를 알게 하시고 내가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 이 민족을 주의 백성으로 생각하소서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임재가 너와 함께 가며 내가 너에게 쉼을 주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만일 주의 임재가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우리를 여기에서 올려보내지 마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는 것이 아니니이까? 그것으로 우리, 즉 나와 주의 백성이 지면에 있는 모든 백성들로부터 구별되나이다 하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말한 이 일도 내가 행하리니 이는 네가 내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내가 지명하여 너를 앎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말하기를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소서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모든 선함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할 것이며 내가 네 앞에 주의 이름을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자비를 보일 자에게 자비를 보이리라 하시니라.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얼굴을 볼 수 없으니 이는 나를 보고서 살 자가 아무도 없음이니라 하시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네 옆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한 바위 위에 설지니라. 내 영광이 지날 동안 내가 너를 그 바위 틈에 넣어서 내가 지날 동안 내 손으로 너를 덮으리니 내 손을 거두면 네가 내 뒷부분을 볼 것이나 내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루 한 장 출애굽기 출애굽기 삼십삼 장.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는 것이 아니니이까? 그것으로 우리, 즉 나와 주의 백성이 지면에 있는 모든 백성들로부터 구별되나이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육 절. 세상 철학 중에 이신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긴 믿되 이성적으로 이해되는 것만 믿겠다는 이론입니다. 성경의 기적도 믿지 않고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개입하심도 믿지 않습니다. 그 이론에 따르면 하나님은 그저 세상을 창조만 해놓으시고 인간들끼리 알아서 살도록 놔둔 방관적인 신일 뿐입니다. 인간 역사에 개입하지도 않고 그분의 백성과 동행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걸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지 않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즉, 나를 다루지도 않으시고 내 인생에 개입하지도 않으신다면 말입니다. 그게 과연 좋은 일일까요? 이스라엘은 모세의 간구로 가까스로 진멸을 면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는 네 가운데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약속의 땅으로 보내주기는 하겠지만 함께하기는 싫으시다는 겁니다. 만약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들었으면 은근히 기뻐했을 일입니다. 어쨌든 그 땅을 주신다고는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통제도 안 하시고 간섭도 안 하신다는 겁니다. 정말 좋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그저 축복만 해주시면 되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알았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말입니다. 영적인 그리스도인들도 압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지 않는 길은 그 아무리 풍족하고 번영한다 한들 무가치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은 오직 주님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구원만 해주시고 내팽겨쳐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일 뿐 아니라 목자요, 인도자요, 대장이십니다. 모세는 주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시는 것이 자기가 주 앞에 은혜를 입은 증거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함으로써 세상과 구별됩니다. 세상은 부유할 수도 있고 강성할 수도 있지만 주님과 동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멸망으로 가게 됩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단순히 유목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들은 세상 누구보다도 풍족했습니다. 그들은 주님과 함께함으로 하늘의 음식을 먹고 막강한 힘으로 보호받으며 또 원수들과 싸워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보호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를 간섭해 주시고 우리의 일에 개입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간구는 단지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세한 일상에 대해서까지 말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주님의 인도만을 바라며 광야로 나왔습니다. 주께서 동행해 주시지 않으면 이 광야의 거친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정말로 목자의 인도만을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을 좋아하는 이들이 많으나 우리는 잘 압니다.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말입니다. 하나님의 개입과 다루심은 통제가 아니라 보호이다.